안녕하세요. 복이맘티비입니다. 오늘은 알파카가 있는 남양주 반려동물 카페를 소개해 드릴게요. 이름은 카페 옴뇸뇸이에요. 이름이 참 특이하죠? 카페 옴뇸뇸은 별내면 청학로 오십사 번 길에 있어요. 저희가 옴뇸뇸을 치고 가려고 하니까 잘 모르더라고요. 그래서 가실 때는 주소를 찍고 방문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요. 이곳에는 알파카랑 새끼 돼지 그리고 강아지 두 마리가 있어요. 또 잘 찾아보면 앵무새도 있답니다. 입장료도 따로 없고 그냥 직접 알파카랑 교감할 수 있어서 아이가 정말 신이 났던 카페예요. 아이랑 가기 좋은 카페라서 저희는 아이랑 자주 갈 것 같아요. 주말은 조금 붐빈다고 들어서 저희는 평일에 다녀왔는데요. 알파카와 새끼 돼지 밥도 주고 또 교감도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신이 났어요. 영업시간은 월요일부터 금요일 주중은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열한 시까지, 토요일은, 이, 토요일과 일요일은 열 시부터 시작한다고 합니다. 카페 옴뇸뇸에 가면 정말 특이한 것이 있는데요. 카페 안을 알파카와 돼지, 그리고 강아지들, 앵무새까지 어떤 우리나 막는 것이 없이 그냥 돌아다녀요. 돌아다니면서 아이에게 인사도 하고 또 사진도 찍어주고요. 먹이도 먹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아이가 너무너무 즐거워했던 것 같아요. 처음에 갔을 때 저희가 두 시쯤 갔는데요. 그때는 차가 평일에 갔는데도 꽉 차 있었어요. 제 생각에는 다음에 갈 때는 오전 열한 시 딱 맞춰서 가면 정말 재밌게 즐길 거라 생각 들어요.
카페 옴뇸뇸은 야외 테라스 공간과 건물의, 건물 일 층 그리고 이 층 이렇게 있는데요. 이 층에 올라가면 그냥 커피를 마시거나 즐길 수 있고요. 일 층에서는 알파카와 돼지들을 만날 수 있어요. 또 일 인 일 음료만 주문하면 따로 입장료를 받지 않기 때문에 좋더라고요. 밖으로 나오면 또 알파카가 햇빛을 받고 놀고 있답니다. 아이들이 탈 수 있는 킥보드, 자동차, 썰매 등등 너무너무 즐길 거리가 많아서 아이랑 놀기 좋았어요. 또 보더콜리 같은 귀여운 강아지들 두 마리가 있는데요. 공을 던져주니까 가지고 오고 그렇게 노는 것을 좋아하더라고요. 아이가 너무너무 좋아해서 다음에 또 갈 것 같아요. 하지만 아이를 데리고 간다면 정말 정말 주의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. 그것은 바로 동물들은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. 또 아이도 똑같아요. 갑자기 변하는 상황에 맞춰서 보호자가 계속 옆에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. 또 먹이를 주는 것을 할 때에는 제 생각에는 엄마 아빠가 주는 것을 아이가 보기만 하면 좋겠지만 아이들은 또 먹이를 주기, 주고 싶어 하잖아요. 어쩔 수 없죠. 그래서 엄마 아빠가 보호하면서 먹이를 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알파카의 경우에는 펜스가 있어서 그 펜스에서 알파카에게 먹이를 주면 손으로 먹이를 줄 수 있었는데요. 강아지랑 돼지는 혹시 모르니 먹이를 바닥에다 주거나 손으로 주면 안 된다고 들었어요. 먹이를 준 후 재빠르게 손을 치우라고 계속 얘기를 했지요.
강아지 이름은 삼식이에요. 너무너무 귀엽죠? 앉아 하면 앉고 뛰어 하면 뛰더라고요. 너무너무 귀여운 삼식이 덕분에 저희가, 아, 맞다! 저기 보이는 저 앵무새들 빵 먹으러 왔다고요. 손님들이 먹고 있는데 앵무새들 두 마리가 날아와 빵도 먹고 음료수도 먹고 그러더라고요. 너무 귀엽고 예뻤어요. 앵무새인데 아직 말은 못한대요. <laughs> 여기서 저희가 시켰던 음식은 초코 크로플과 초코 스무디 였어요. 맛있어 보이는데 저희가 사진을 못 찍었어요. 초코 크로플은 크루아상을 꽉 누른 다음에 초코를 뿌리고 위에 아이스크림이 있어서 너무너무 맛있었고요. 커피도 정말 맛있어서 피곤이 풀리더라고요. 밖으로 나오면 이렇게 재밌게 탈 수도 있고요. 또 <laughs> 돼지가 쉬하는 모습도 봤어요. 여기 너무너무 괜찮으니까 한번 가보세요.